신세계 모바일 상품권을 선물 받았다면 우선 지류 상품권으로 교환을 해야 하는데요. 교환처가 어디인지부터 확인하세요. 전 신세계 백화점에서만 교환이 가능한 게 있어서 신세계 백화점으로 방문했어요. 키오스크를 사용하신다면 모바일 교환권을 선택하시고 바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상품권의 금액에 맞게 원하는 지류 상품권의 금액과 수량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상품권은 오프라인에서 바로 사용해도 되지만 좀 더 저렴한 온라인 쇼핑을 원한다면 홀로그램이 있는 상품권으로 교환하는 게 좋습니다.
홀로그램이 없는 상품권은 고객센터에서 홀로그램이 있는 상품권으로 바로 교환이 가능해요.
온라인 사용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에스에스지 닷컴과 에스에스지페이 앱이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요. 로그인해야 합니다.
우선 쓱 앱을 설치하신 후 마이 메뉴로 들어가세요.
마이 메뉴에 상품권 전환 버튼을 누르고 매장 방문을 선택한 후 온라인 머니로 전환해야 할 상품권의 금액과 수량을 기재한 후 쓱머니 충전 신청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얼마 안 있어서 깨똑으로 전환 신청 내역이 전송됩니다. 이마트나 신세계 매장에 가서 이 깨똑 내용을 보여주시면 돼요. 직원분이 알아서 쓱머니로 전환을 해주시는데요. 전환이 끝나면은 내가 신청한 금액이 맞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홀로그램이 있는 상품권을 온라인머니로 전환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우선 홀로그램 부분을 동전으로 제거해주세요.
내 메뉴 쓱머니 하단에 상품권 목록을 선택하면 신세계 상품권 이미지가 보이는데요. 그 부분을 터치해주세요. 참고로 상품권 충전 한도는 월 백만 원이에요.
이제 신세계 상품권의 번호와 핀 번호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상품권 뒷면 열세 자리의 바코드 번호를 상품권 번호에 입력하시고 홀로그램에 숨겨져 있던 핀 번호도 입력해주세요. 충전 동의를 체크한 후 쓱머니 충전하기를 터치하면 쓱페이 결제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비밀번호까지 확인하면 온라인 머니로 전환됩니다. 이제 온라인 제품도 구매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도 살 게 없다, 나는 현금으로 바로 교환하고 싶으신 분들은 쓱머니를 누르고 계좌 출금으로 이동해주세요. 아무것도 구매를 안 하고 바로 현금화하게 되면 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송금받을 수 있습니다. 수수료가 아까운 분들은 금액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신 후 출금 신청을 하면 수수료 없이 출금이 가능합니다. 신세계 상품권은 이렇게 사용 방법이 복잡하기 때문에 선물을 하고도 욕을 먹는 경우가 더러 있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온라인 머니로 바로 전환 가능한 신세계 모바일 쿠폰이 출시되었는데요. 새로 나온 상품권은 온라인에서 바로 에스에스지 머니로 전환이 가능하고 에스에스지 페이 앱을 통해서 오프라인 쇼핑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쓱페이를 설치해야 바코드를 이용한 결제가 가능하니 사용 방법이 복잡한 건 마찬가지입니다.